일산 지케이보컬 원장 이광규입니다. 나는 노래만 하면 목이 아픕니다. 나는 말만 해도 목이 아파요. 이 두 가지 케이스를 오늘 한번 해결해 볼까 합니다. 물론 제가 드린 해결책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보편적인 원인은 이 두 가지, 이 세 가지 이 안에서 결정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노래를 하면 목이 아파요. 첫 번째 체크해야 될 건 호흡입니다. 숨을 입으로 쉬지 않는가를 우선적으로 체크를 하세요. 내가 만약에 숨을 입으로 쉬고 있다면 분명히 노래를 몇 곡 하지도 못하고 목이 아파올 겁니다. 첫 곡부터 목이 아파올 수도 있어요. 텁텁하고 이러한 느낌들을 누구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숨은 코로 쉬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노래를 꼭 해야 되겠는데 비염 때문에 코가 막혔어요. 그럼 가장 좋은 건 코에 대한 약을 먹는 것밖에 없습니다. 코가 막혔기 때문에 입으로 쉬면서 노래를 잘하고 싶다? 방법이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노래를 하러 가실 때만이라도 약 받아 놓으셨다가 노래가 하는 자리가 있을 때마다 그 약을 하나씩 드세요. 그러면 내가 뭐 약을 많이 먹기 싫어가지고 평상시에는 안 먹다가도 그렇게만 활용하시면 충분히 코로 숨 쉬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소리라는 거는 호흡이 들어가야 되고 호흡이 나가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되게 되면은 소리 자체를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노래보다 소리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과연 어떻게 그 노래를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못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호흡은 코로 마셔주셔야 돼요. 입으로 마시면 안 됩니다. 입으로 마시는 거는 절대 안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노래할 때 목이 아프다. 자, 혹시 내가 노래방을 자주 가는데 나는 반주보다 내 목소리가 항상 커야 된다, 이러한 분들 주목해서 들어주세요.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볼륨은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내 소리의 볼륨은 이만큼밖에 안 되는데 반주를 이기기 위해서 이만큼의 볼륨인데 목소리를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만큼 키우려면은 외부 근육의 개입이 없을 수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목이 아파지는 겁니다. 근데 한번 이렇게 목소리를 내가 인위적으로 확 키워가지고 내게 되면 돌아가기가 힘들어요. 알아도 못 돌아갑니다. 진짜 돌아가기가 힘들어요. 알아요. 아는데 안 바뀌어요. 힘이 안 빠져요. 보통 이런 게 많아요. 그러면 그럴 때는 하품하듯이 한 두 번 하 이렇게 해놓고 힘을 주지 말고 노래를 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힘이 빠진다고 한다면은 그걸로 연습을 계속 이어가셔야 되는 거고요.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정하는 과정 역시 1, 2주 이상은 걸린다라는 걸 명심해 주셔야 돼요. 한 번만에 되는 보컬 트레이닝은 절대 없습니다. 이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투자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시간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나는 말만 해도 목이 아프다. 그러면 일단 병원을 가야죠. 코 때문인가? 아니면 목에 무슨 문제가 있나? 성대폴립? 성대결절? 담배를 많이 피게 되면은 성대에 물이 차죠. 그런 것 때문에 어떤 것 때문인지를 우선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래야 거기서 우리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는 결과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면 목 관리, 내가 만약에 목이 아프다 그러면 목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요거 사실 이 영상에 안 담으려고 했는데 여러분들께 그냥 공개를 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초보자용 보컬 트레이닝 센터를 운영하다 보니까 레슨생분들이 노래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거나 노래를 처음 배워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면 당연히 목을 관리하는 방법도 모르고요. 내 목이 좋나 나쁜가 이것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관리라는 것 자체가 이루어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초보자용 보컬 트레이닝 센터를 운영하는 저는 제가 직접 해드려야 돼요. 제가 레슨생분들께 항상 제공하는 목에 좋은 것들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콤비타에서 나온 마누카 꿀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스푼으로 갖다가 반만 딱 떠가지고 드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약간 꽃향이 좀 나거든요. 못 드시는 분들은 뜨거운 물에다 타가지고 드셔도 되는 거예요. 저는 이걸 판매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걸 학원에 오시면은 저희 물 있는데 미니 카페라고 해가지고 조그만하게 탁자 위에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 항상 올려놓습니다. 그럼 저희 레슨생분들은 항상 오셔가지고 이거 드시면 되시는 거예요. 왜 그랬던 거냐면 생각보다 비싸요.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께서 이만한 사이즈를 내가 돈을 투자해서 사기는 쉽지가 않죠. 이거 12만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제가 제공을 하는 겁니다. 왜? 저는 초보자 보컬 트레이닝 센터를 운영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제가 투자해드려야 되는 부분들은 충분히 해드려야 된다고 봐요. 보컬의 학원에 와서 노래를 연습을 하고 노래를 수업을 하는데 목을 다치고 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거는 제가 충분히 사비를 투자해서 여러분들의 목을 지켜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꽤 오래됐어요. 저는 목을 그냥 두진 않아요. 제가 일일이 다 관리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항상. 그래서 이렇게 콤비타 거 좀 먹으면 괜찮은 느낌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 들어오는 그 판매처가 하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뭐 여러 가지 사이트에서 막 중간에서 막 어떻게 하기도 하고 하겠지만 저는 그냥 거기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탕입니다. 항상 오시면 사탕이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이거 왜 그런 거냐면 옛날에 복면가왕에 그 She's Gone을 부르신 밀젠코 마티에비치, 그분이 이제 나오셨을 때 김성주 씨랑 이제 대화를 하다가 김성주 씨가 그런 말씀을 했죠. 껌을 뱉어달라 라고 했을 때 그분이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 나는 노래할 때 항상 껌을 씹는다. 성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 껌을 씹거나 사탕을 빨게 되면 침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목을 건조하지 않게 만들어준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겨울철에 항상 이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먹으면서 입안에다가 넣어놓고 노래하는 거예요. 중간중간 계속 침이 넘어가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사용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말씀하실 때 목이 아프다 싶으시면 사탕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거 아니어도 돼요. 이건 그냥 제가 뭘 사야 될지 몰라서 그냥 아무거나 막 산 거고요. 어떤 사탕이든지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시던 거밖에 없어서 일단 이걸 가지고 왔어요. 옥수수 수염차예요. 옥수수 수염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성대를 예전에 다쳐가지고 치료를 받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권해주셨던 거였어요. 이 옥수수 수염차라는 게 성대를 건조하지 않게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박스로 구매를 합니다. 역시나 이것도 그냥 깔아놔요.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laughs> 주변 사람들이나 또는 다른 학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특히 초창기에는 이제 가족한테도 많이 욕을 먹었어요. 넌 도대체 뭔 사업을 그따위로 하느냐. 근데 보컬 학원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습하고 노래하면서 목을 다쳐서 갈 수는 없잖아요. 관리를 해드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옥수수 수염차 같은 경우는 끓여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이런 걸 사서 드셔도 돼요. 저는 그냥 이게 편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사가지고 놓는 거예요. 왜냐면 학원이다 보니까 가정집이 아니라서 막 끓이고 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요걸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이건 역시 저희 레슨생분들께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벌써 상자부터 있어 보이죠? 실제로 저희 아이들 목 아플 때라든가 그 다음에 저희 레슨생분들 목 아프실 때 제가 칼로 이렇게 툭 잘라가지고 아까 그 사탕 담았던 저 컵 거기에다가 딱 담아가지고 드려요. 드시라고. 뭐냐면요, 예, 벌집꿀입니다. 예. 역시 이것도 사실 예전에는 진짜 몇 년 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라고 했는데 역시나 투자를 안 하세요. 사서 드세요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그만큼 또 비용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업하는 내내 사실은 좀 답답한 거예요. 아, 목이 빨리 괜찮아져야 되는데 목이 계속 데미지를 받아가는데, 그러다가 그냥 내가 사서 놓자, 학원에다 놓고 필요할 때마다 내가 드리자, 이렇게 마음을 좀 바꾼 편이에요. 여기에 있는 것들은 100% 제가 사비로 갖다가 구매를 하는 것이지 뭐 어디서 받은 것도 아니고요. 뭐 누가 사다 주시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혼자 먹는 것도 아니에요. 저희 그냥 입구에 들어오면 냉장고 옆에 테이블에 그냥 올려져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거기서 그냥 떠서 드시면 돼요. 떠서 먹고, 요거 같은 경우만 제가 제 방에다 놓는 거예요. 왜냐면 옛날에 이제 보니까 이걸 한번 보니까 아이들이 아이스크림 같은 거 사와가지고 자꾸 거기다 올려 먹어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얘만 이제 제가 방에다 관리를 했던 거고요. 또 하나는 칼로 잘라야 되기 때문에 불안불안해요. 다른 거 자르면 안 되는데 <laughs> 그거 자르다가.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제가 여기다 항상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이 세 개는 요거랑 요거랑 옥수수 수염차까지는 그냥 오픈해가지고 놓고 거기서 이제 드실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뭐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약을 받아요. 한의원이나 이런 데서. 저는 양약이나 이런 거를 뭐 제가 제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니까 한의원 같은 데 가면은 몇몇 한의원에서 이렇게 공통으로 쓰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틱같이 돼 있어서 그런 거 구매했다가 드리기도 하고요. 코에 좋은 게 하나 있었어요. 하나 있었는데 지금 제가 그거를 까먹었거든요. 제가 그 지금 티백으로 갔다가 저희 애들도 되게 많이 사주고 레슨생분들도 사드리고 했었거든요. 작두콩차라고 있어요. 저는 이제 쿠팡이나 다른 이런 데서 이제 시키면은 두 개가 이렇게 묶어서 와요. 그럼 이제 요렇게 세모나게 돼 있거든요, 티백이. 그런 거 이제 마시면서 좀 코를 고칠 수 있게끔 한다든가. 물론 이걸로 갖다가 100% 고쳐지는 않겠지만 완화가 된다거나 조금 좋아지는데 무언가 힘을 보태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목이 아프신 거는 절대로 그냥 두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이런데 이렇게 상처 나면은 병원 가잖아요. 성대는 보이지가 않다 보니까 그냥 이러다 좋아지겠지, 이러다 말겠지, 이렇게 혹사를 당해요. 목이 아프시면 꼭 병원에 가세요.
이것도 저희 하나의 가장 중요한 기관 중에 하나란 말이죠. 말을 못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말하는 게 불편해요. 그것도 힘들잖아요. 말하고 먹고 여기 다 있잖아요. 그 두 가지가 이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뭔가 아픔이 있는데도 병원을 안 간다라는 건 방치인 것 같아요. 꼭 병원에 가셔서 약도 드시고요. 약 드시고 그 다음에 치료 받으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회복하려고 하는 노력을 꾸준히 가져가 주셔야 돼요. 약간 성대결절 같이 소리가 나시는 분이 계셔서 병원에 꼭 다녀오세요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탄현 쪽에 있는 뭐 땡땡 이비인후과를 이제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저 주소까지 적어드렸거든요. 가가지고 성대 내시경 하는 거 뭐 5,000원인가 밖에 안 해요. 얼마 하지도 않습니다. 뭐 한 1분도 안 걸려요. 그냥 툭툭 찍어가지고 하면 끝이에요. 그렇게 해서 성대 검사도 한번 해보시고요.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 목 관리하는데, 목을 안 아프게 하는데 충분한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